안녕하세요, 킬러입니다. 자, 이번에는 하이픽셀 서버의 회원가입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일단 이 제 닉네임은 이미 돼 있으니까 바꿔야 되니까 K O 이렇게 해놓고, 자, 또 뜨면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갔을 때 밑에 뭐야, 여기 파란색 글씨로 I H 이렇게 뭐 하는 게 있는데, 하는 방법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자, 슬래시 R E 하고 그리고 자기가 위에 아무거나 이렇게 다다다다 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위에 초록색 글씨로 뜨죠. 이러면은 회원가입이 됐다는 뜻입니다. 자, 뭐 로그인 방법도 똑같습니다. 한 3, 4시간 있다가 들어오면은 로그인하라고 뜨는데 그대로 자기가 쳤던 그것을 다시 치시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끝.